통증은 신체 손상이나 그 위험을 알리는 생리적 경고 신호입니다. 즉, 몸이 지금 뭔가 잘못되고 있다라고 알려주는 방어 메커니즘의 하나로 발달된 중요한 감각입니다. 그러므로 통증 발생 시 이를 제때 치료하지 않을 경우 만성화됨으로써 우울증, 불안, 자살 충동 등과 같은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생의학에서는 통증을 무조건 참으라고 말하는 것보다 그 원인을 찾아 가능한 빨리 해결해 주려는 노력을 하는 것을 올바른 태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원인을 찾으려 하지 않고 통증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무조건 진통제만 먹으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매우 잘못된 행태이며 심지어 위험하기까지 한 행동입니다. 물론 급성 통증의 경우 우리 몸이 손상과 염증을 빠른 시간 안에 치유하려 노력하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몸의 에너지를 오로지 치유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진통제로 도와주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을 잘못됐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진통제를 너무 오남용하는 것에 있습니다. 원인 제거 없이 진통제를 지나치게 오남용하면 통증을 만성화, 고착화시킬 수 있고 장기간 약물의 사용으로 부작용과 여러 합병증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점을 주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현재 의료 현장에서 통증과 염증을 조절하기 위해 사용하는 진통제에는 크게 마약성 진통제와 비마약성 진통제가 있습니다. 마약성 진통제는 뇌와 척수에 존재하는 오피오이드 수용체와 결합하여 통증 신호를 차단함으로써 통증에 대한 인식을 감소시키는 약물입니다. 이 약의 장점은 천장 효과가 없기 때문에 용량을 증가시키면 시킬수록 효과가 커지지만 그 대신 부작용으로 의식 및 호흡 저하가 나타나 사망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서 사용해야 하는 약물입니다. 물론 경미할 경우에는 오심, 구토, 변비 등의 증상에 그치지만 말입니다. 한편 다른 계열의 비마약성 진통제에는 그 속에 다시 타이레놀로 잘 알려진 아세트아미노펜 제품과 아스피린, 이부프로펜, 나프록센 등과 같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 두 부류가 들어있습니다. 타이레놀의 화학적 성분인 아세트아미노펜은 아직 정확한 기전은 밝혀져 있지 않지만 중추신경계에서 통증을 전달하는 신경전달물질의 활성을 떨어뜨리는 작용을 통해 진통작용을 하고 동시에 뇌에서 열을 조절하는 부위에 작용하여 해열작용까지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프로스타글란딘의 합성을 방해하여 통증을 유발시키는 염증을 진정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진통, 소염 및 해열 효과를 모두 발휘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비마약성 진통제의 경우 타이레놀, 아스피린, 이부프로펜 등은 의사의 처방 없이도 약국이나 편의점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어서 자칫 이들 약물의 오남용이 개인 건강에 장기적으로 문제를 일으킬 소지를 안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임산부에서 타이레놀의 오남용이 자폐증 발생과 관련이 있다는 메시지를 던지면서 더욱더 진통 및 해열 소염제의 무분별한 사용에 대해 우리 사회에 경종을 울려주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타이레놀은 비스테로이드성 진통제보다 안전하다고 여겨져 널리 사용되고 있는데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경고성 메시지에 의해 그 위험성이 최근에 새롭게 부각된 것입니다. 타이레놀이 위험한 이유는 간에서 분해될 때 독성이 매우 강한 NAPQI라는 중간 물질이 생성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독성 물질이 소량으로 생성되면 간 속의 글루타치온이란 항산화제가 이를 중화시켜 아무런 문제없이 해독할 수 있지만 만약 너무 많이 타이레놀을 섭취했을 때에는 간의 글루타치온이 고갈되어 이 중간 독성 물질을 전부 해독하지 못해 이것이 그대로 간 조직에 손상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아직 정확한 통계가 없지만 미국에서는 타이레놀의 오남용으로 인해 매년 5만 6천 건의 응급실 방문, 2,600건의 입원, 500명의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상당히 많은 수치이지요. 이 정도라면 우리가 타이레놀을 안전한 약이라 생각하여 사탕 먹듯이 아무런 꺼리낌 없이 먹는 행동을 다시 신중하게 생각해 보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밖에도 타이레놀 복용으로 소화성 궤양과 출혈 같은 위장관 부작용, 만성 심부전, 심근경색, 혈액암 증가, 피부 발진 증가 등과 같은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으며 특히 임신 중 타이레놀을 복용했을 경우 태어난 자식이 자폐증, ADHD 및 학습력, 주의력, 인지능력, 감정 표현력 등 여러 면에서의 신경 발달 장애가 유발될 위험성이 증가하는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열이 날 때 타이레놀을 먹는 것이 특히 임신 중인 여성의 경우 안전한가라는 의문이 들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많은 의사들이 열이 나면 타이레놀을 먹으라고 주저없이 권해왔고 실제로 모든 병원에서 이것이 루틴 처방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는 모든 환자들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대안이나 대책도 없는 주장을 내놓아 불안감만 증폭시켰다고 많은 사람들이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는 잘못된 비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무분별한 타이레놀 사용을 경고한 것이지 타이레놀을 절대 먹지 말라고 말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타이레놀의 간독성 부작용은 그 사용량이 많을수록 증가하기 때문에 가능한 이를 최소한으로 사용하라고 경고한 것이라 생각하면 매우 적절한 메시지였다고 생각합니다. 양생의학은 항상 불필요한 약물 사용을 경고하고 가능한 자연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것을 강조합니다. 그런 점에서 통증을 해결하는 문제와 더불어 열을 다스리는 문제에 있어서도 우리 몸의 자연적인 조절 능력을 최대로 인정하고 이를 지원해주는 방법을 항상 약물보다 먼저 권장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여러분이 약만 알고 다른 치유 방법을 잘 모르고 계신다면 먼저 양생법을 배우시고 몸과 대화하는 법을 터득하시길 적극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아무리 노력해도 이런 내용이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양생 전문가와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하며 늘 건투하십시오.